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평안히 주무시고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활기차고 생기 넘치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월 십삼일 오늘 새벽 말씀은 시편 구십 편입니다. 아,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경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경고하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조금 씁쓸합니다. 아, 인생의 나이가 칠십이요. 예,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한 인간의 참 그 제한된 삶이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씁쓸한 것은 그 인생의 삶의 수고가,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것이에요. 더더욱이나 그러한 인생이 나이를 먹을수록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고 오늘 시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 나이 드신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은 다들 경험하는 아, 말씀일 것이고 또한 그런 말씀들을 듣게 됩니다. 아, 왜 인생이 이렇게 되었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안에 그 그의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룩한 존재인데 왜 이런 한계를 갖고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 인생이 점점 신속히 가니 날아가는 인생이 되고 맙니까? 그 이유를 십일 절에 묵상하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여러분, 한마디로 죄로 인한 하나님의 노여움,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그 당하는 진노가 칠십이요, 강건해도 팔십 분이고 그 인생의 삶인 수고와 슬픔뿐이며 또한 속히 날아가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이라면 누가 살맛이 있겠어요? 더구나 요즘 코로나십구로 참 때로는 순간순간 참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를 생각이 주저앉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어떻게 간청하고 어떻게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구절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오늘 시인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간청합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어느 때까지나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달라며 여호와께서 다시 돌아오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도록 우리가 더 힘써서 기도할 때입니다. 주께서 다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의 경제가 다시 회복되도록 여호와께서 다시 돌아와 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어느 때까지 있냐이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코로나 십구에 우리가 넉넉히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어느 때까지 나이까 주의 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구절을 기억을 하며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오면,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오기만 하면 우리는 다시 사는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십사 절 어떻게 말씀합니까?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십오 절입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아멘. 주께서 돌아오시기만 하면 우리가 잃어버렸던 거 다시 찾게 되고 우리의 그 슬펐던 날수대로 우리를 다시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돌아오도록 그 은혜가 우리 가정에, 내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나의 사업장, 나의 일터 위에 그 은혜가 다시 돌아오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하는 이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비로소 시인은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에 어떻게 노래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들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 주소서. 아멘. 오월 가정의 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의 가정에게 다시 돌아오며 참 힘들고 어려운 우리 경제 이 여건이 주의 은혜로 다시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오늘 특별히 주신 십삼 절의 말씀 늘 기억하시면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 시편 구십 편 십삼 절을 마음에 암송하시면서 이 한날 말씀으로 이기시고 주의 긍휼이 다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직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것은 하나님 아버지 한 번뿐임을 믿습니다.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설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치료약이, 백신이 하나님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시고 믿음의 자녀들이 이 어려움에서 낙망하지 않도록 여호와여 속히 돌아오시옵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 가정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속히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되뇌이며 기도하는 심령 심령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